오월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사 일간 진행되는
세 명의 선수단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마스크.
제십육 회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가 십칠 일 구미시 박정희체육관에서 개회식을 시작으로 경북 일원에서 이십 일까지 사 일간의 열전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는 정진완 대한장애인체육회장, 강성조 경상북도지사 권한대행, 강대금 문화체육관광부 체육협력관 등이 참석해 참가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격려를 보냈습니다. 경북도는 이번 개회식에서 열린 마음으로 희망을, 도전하는 마음으로 미래를 이란 주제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함을 표현하는 데 중점을 둬 백이십 분간 감동과 화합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전국 최초 장애인 연주단인 맑은소리 하모니카 앙상블의 아름다운 선율이 대회의 시작을 알렸으며 공식 행사는 개식 통고, 선수단 입장, 개회선언, 환영사, 대회기 개양, 주제 공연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주제 공연에서는 국내 유일의 외다리 비보이인 김한혁이 역동적이고 화려한 퍼포먼스를 펼쳐 도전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행사 분위기를 극대화했습니다. 또 지역 예술인들의 화려한 공연과 함께 메타버스의 수도 경북에 걸맞은 실감 미디어 영상을 활용한 최첨단 무대를 연출해 지역을 알리는 데도 한몫을 했습니다. 이어진 식후 행사에서는 장구의 신가수 박서진, 걸그룹 비비지의 화려한 축하 공연이 펼쳐져 전국 장애학생 체전의 개막을 축하하고 선수단의 사기를 북돋웠습니다. 이외에도 박정희체육관 북문 앞에서 관광 농특산물 홍보관, 로봇 조작 체험, 피에로 풍선아트, 저글링 마술 공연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려 개회식에 참여한 선수, 가족, 도민이 함께 즐기는 축제의 장도 마련했습니다. 이번 제십육 회 전국 장애학생체전은 대한장애인 체육회가 주최, 경북도, 경북도교육청 경북도 장애인체육회가 주관, 문화체육관광부 교육부가 후원해 지역 여덟 개 시군에서 개최됩니다.